자, 다 찾았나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자, 일삼팔 우리 보겠습니다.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오늘부터 말씀 듣기 전에 고백을 하나 할 거예요. 여러분들 다 아는 고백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자, 여러분만 해볼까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아멘. 자, 얘들아, 전사님이 그림을 또 그려줄게요. 예수님이 어디서 오셨지? 맞아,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셨어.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심을 받고 이 땅에 오셨어요. 자, 여기는 땅이 되겠지. 땅. 자, 그런데 이 땅에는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서 뭐가 들어오게 됐어? 죄가 들어오게 됐어. 자, 하나님을 떠나버린 이후로 죄가 들어오고 그 결과 고통과 저주와 재앙과 모든 문제가 이 땅에 생기게 됐어. 근데 이런 게 생겼는데 그리스도가 오셔서 어떻게 하셨냐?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무엇을 해결하셨어? 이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거야. 그래, 사단을 박살냄으로 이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시고 또 뭐가 되셨냐? 하나님 만나는 길도 되셨어.
이거 X 해줘요? 그래. 해결하셨어. 그리고 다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어. 자, 보좌는 어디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거예요. 이게 바로 무슨 일이야? 전사님 지금 설명한 게 바로 그리스도의 일이야. 그리스도의 일 하면 세 가지 뭐가 있죠? 맞아. 세준이도 해봐. 참 선지자. 오, 세혁이. 참 제사장, 참왕. 자, 참왕으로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어. 참 제사장으로 그로 인해 온 모든 문제를 완전히 어, 해결하셨어. 참 선지자로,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어. 그게 바로 뭐야? 그리스도의 일이야. 우리가 오늘부터 예배 전에 말씀 받기 전에 고백합시다 했던 그 고백이 뭐냐? 이걸 고백한 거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 세 가지 일을 하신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죽어서 없어지신 분이 아니라 끝난 일이 아니라 지금도 그 일을 행하시고 나와 내 안에 함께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우리가 그 고백을 한 거예요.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주일날 교회에 와서 이 예배 시간에 매일 확인하고 다시 붙잡고 하나님 말씀 들을 때 그 은혜가 임해요. 근데 일요일만 임하는 은혜, 은혜야? 은혜가 일요일만 필요해? 아니야. 월화수목금토일 다 필요해. 왜냐고? 그걸로 살아가는 자들이니까. 우리는 하나님 자녀잖아. 그 은혜를 일주일 동안 계속 가져가는 비밀이 뭐냐? 우리가 계속했던 기도야. 그 은혜를 일주일 동안 계속 지속하는 방법이 바로 자, 이 그리스도 언약 위에, 이 그리스도 믿음 위에 무엇을 세우자고 했죠? 기도로 망대를 세우자고 했어요. 언제 언제 하자고 했죠? 아침, 낮, 밤에. 뭐라고 기도했죠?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가득 차게 임해주세요. 하나님의 형상, 생기, 에덴 동산의 축복이 내 안에 회복되게 해주세요. 보좌의 능력, 시공간 초월, 이삼칠 빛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세요. 나 교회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 주세요. 목회자, 중직자, 렘넌트 살리는 참시대 전도운동의 증인되게 해주세요. 맞나요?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아침에 한번, 낮에 밥 먹기 전에 한번, 밤에 자기 전에 한번, 그러면서 낮에는 우리가 어떤 시간이야? 친구들 만나고 유치원 가고 아들 가고 그런 시간이야. 그러다 보면 싸울 일도 생기고 슬픈 일도 생기고 기쁜 일도 생기고 그러잖아. 그럴 때마다 먼저 손이 나가는 거야? 아니야. 잠깐 멈춰서 생각하고, 아, 이 기도하라고 하셨지? 그런 시간이야. 낮 시간은 그런 시간이야. 알겠죠? 밤 시간은 아, 오늘 하루도 이런 이런 기쁜 일이 있었어. 참 감사해 하면서 또 삼구삼 기도로 누리고 자는 시간이야. 알겠죠? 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언약 잡고 삼구삼 기도를 누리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하늘과 땅이라 그랬어요. 자, 보자. 하나님 계신 하늘, 또 우리가 있는 땅, 이 하늘과 땅을 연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한 주간 하루에 매일매일 세 번씩 삼구삼 기도로 망대를 세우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눈 감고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과 땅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이번 주도 삼구삼 기도로 망대를 세우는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